엠비씨 아나운서. 아니, 이 사람이 원래 이 코너가 있대. 코너가 있어서. 아니, 같이 이렇게 했는데 퀴즈 그거 푸는 거였는데 이 사람이 원래 그 담당이래. 이 코너가 있잖아. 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잘 쓰니까 저기 뭐냐, 뒤에 차 번호를 아는 거지. 오공공 오하나 공삼.
나도 나도.
아이고, 확실하네. 피곤한 것 같아.
그만큼 피곤할까? 아, 날씨 애매하다. 반팔 옷도 입고 하는데.
영선은 봐봐. 케이비에스 갔잖아.
누구?
영선이죠.
어?
영선이, 응.
옷단이죠?
여기 안 왔거든. 아까 타기 형만 왔거든.
어, 케이비에스에서 뭐 하는데?
두 명. 불, 불후의 명곡.
그래, 누가 나오는 거야?
찬원이 엠씨네.
그게 명곡에?
응. 언니, 이 케이비에스에서만 지금 몇 개를 하는데, 찬원이가.
몰라, 나 걔 안 봤어.
옥, 언니, 옥탑방도 뒤에, 어, 들어, 이번에 들어갔대. 옥탑방.
아, 나 티비를 안 보니까 몰라. 나 아무것도 몰라. 관심도 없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거 이상한 색깔이다, 이거. 그래.
뒤보다 야, 연한 거, 연한 거.
어. 하도 이상하더라. 그날, 그날 언니, 잠실에서 끝나고 이제 할배, 할배들하고 같이 이제 지하철 타고 가는데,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귀가 아팠대.
누구, 찬원이?
아니,
물타기?
너무 울려가지고, 그분들은 밑에 있었는데, 너무 울려가지고 안 들렸다, 그러더라고.
아, 영탁 노래가?
아니, 다.
아, 그거 워낙 넓어서 그래.
우리는 막 이게 퍼지더만, 위에서 막.
이거 한 시간도 안 걸려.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
나는 눈으로 찍을 거야, 사진. 나 안 찍어. 누군가가 찍거든. <laughs> 어, 나 안 찍어.
이리 오셔요. 이리 오세요. 가까이서 하셔야지. 여기서 여기 카드 주는데.
어, 아까 그 아가씨들이
네. 나 원래 많이 벌었어요. 인사하고 보고 한 삼십 분
아니,
자, 앞으로 이제 앞으로
네.
네, 그, 그, 그.
괜찮아요?
네.
응.
나중에 이제 영탁할 때, 카메라 할 때
예, 예, 예.
저는 이거 이제 빼고, 빼가지고 갈 거니까요. 빼가지고 차 따라가니까.
아, 절로 가니까.
차 따라가니까.
아, 이것만 세워놓고. 어.
저렇게 천천히 가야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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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전운전해라 진짜. 땡기잖아. 저번에 육사 땡 나가지고.
아까 아는 동생이랑 오면서 언니 벌써 이렇게 와 있어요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깜찍해서 버려 내가 그랬다. 그러니까 그 앞에 이거 모른다 해서
또 축하해준다 했나 봐. 예.
어, 얘 결혼한대요?
안, 안 했대요.
어, 하면은?
근데 아, 하면은 온다 했대요. 그럼 내가 이 사람을 결혼하면 되겠다. 오겠다. <laughs> 어, 번호 좀 알려주세요.
결혼해.
아직 안 끝났죠? 아직 안 끝났죠?
어.
순수하잖아요.
나 혼자 산다 나오면 이제 인기 많아지지.
아, 안 돼.
빨리 디엠
그래야겠다. 디엠 보내야겠다.
오늘 실물을 봤는데 잘생기셨습니다.
그, 이, 그 영식이한테 디엠 보낸 사람처럼 나도 디엠 보내야겠다.
이렇게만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만 갔으면. 빨리 빨리 가.
내 손을 잡아줘. 내 손을 잡아줘. 영어예요. 아니, 예. 빨리 나 집에 가고 싶어. 나 이제 집에 가도 여섯 시 넘는단 말이야.
아니, 나보다 나이가 세 살인가 보네.
파란 옷을 보고 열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파란색 사이에 있는 게 나아요. 왜 머리띠 안 하고 있어?
나 원래 머리띠 없는데?
어? 원래 머리띠 안 하고 있었잖아.
나 머리띠 안 하고 안, 못 알아보는 게 나아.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 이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천천히 가라고.
아,
끝났다.
오구 오구 리자만 보면 돼. 그냥 빨리 가자. 어, 어, 어.
하얀
그거 생각나잖아요. 어.
헤이 이런.
음.
그때가 그거예요? 우주선 만난다고?
아, 아니 얼음 얼음 얼음.
끝, 끝, 끝난 거예요?
어, 이런 거지.
차체가 높아. 예, 차체가 높아. 조금 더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어. 응. 차체가 높아.
아니 이거 이거 놀라야 되는 거야.
용용.
얼음 얼음 얼음이야.
아. <laughs> 제가 제가 성씨도 용씨예요. 아 진짜? 어. 네. 성씨가 용씨래. 성씨가. 아, 응, 응. 용. 용.
그래서 그냥 영롱이라 한 거야.
아니 그래도 열심히 다니는 것 같아.
<laughs> 예. 예? 그냥 짬짬이 시간 되는 대로.
영롱이요. 어, 어, 여- 열심히.
예.
저번에도 저기 온다고 막 팝스토에서.
아우, 옛날에는 저기 가가지고 공연할 때 가다가 빗길에 미끄러져서 사고가 났어.
왜 아니요, 저기 저기 청주는.
그 사람도 팬인데 그냥 픽했는데 입원한다 그랬더라. 그래서 아우 그렇게 하시라 그랬어. 부부가 왔었어.
콘서트 김영 맞네.
예.
이게 두, 두 개 갖다 두 개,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응, 응.
두 개 저기 뭐냐 아주머니가 선물 줬는데
앵콜 말고 첫 공연 마지막 날 하다가 빗길에 미끄러졌는데
피곤한가 보다.
그래도 엄마 모시고 여동생, 여동생은 임영웅인데 엄마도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임영웅 그거 콘서트 그걸 틀어줬더니 우리 엄마가 너무 그만 켜라 그랬더라.
전주로 가는데 경유대로 갈까요?
있잖아. 니, 니들이 잘해주면
응. 맨날 그게 그, 그 패턴이니까.
그러잖아. 그러니까 텔레 보다가 빨리 켜는 거야, 우리 엄마가.
지루한 거야.
응.
그러니까 케이비에스에서 그 공연할 때 팬들이 팬들이 또 이렇게 하잖아. 세 곡 이상 못 듣는 데잖아.
왔어요?
영웅이 노래는 똑같은 걸 하니까.
뭐 영화 아, 진짜?
그러니까 다 잤대.
팬들도
그러니까 걔 팬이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언니 나 잤어.
팬들도 무슨 노래인지도 제대로 모른대잖아.
그런데.
아니, 주로 아니 주로 그 노래 들어봤잖아요. 아, 그 노래 좋아하죠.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아, 깜짝이야. 엘베 안 탔을걸? 아니, 근데 그래서 오, 진짜 많이 나왔다 이러고 좋아했는데.
근데
진행한 지.
어.
뭐 다 팬이야.
찬원이, 찬원이,
그래서 내가 그 글을 썼다.
찬원이 팬이 장난 아니야 지금. 너무 갑자기 많이 늘어나.
뭐 할 겁니까?
응.
나요? 할 거 많아요.
우리는 팬이 너무 안 늘어나 팬이래.
와이셔츠라는 줄 거예요.
어, 억세 보이잖아. 몸이 억세 보이잖아. 근데 몸이 억세 보이잖아.
너무 늙었어.
뻣뻣하고. 근데 영탁이는 좀 몸이 슬림해 보여. 그래서 하나도 이거 아니겠지, 설마?
여기서는 천, 여기서는 천천히 가게 돼 있다.
응.
빨리 못 달려.
그래, 맞아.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틀어야 되니까 여, 여기서는 좀 볼 수 있어. 창문 내려라.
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아니 나 참 좋아해. 안 차. 어? 안 차 뭐. 안 차. 안 차 우리 진짜 그래 그래.
아니 나는 우리 케이비에스에서 바로 앞에 얘기를 했었어. 영탁이도 같이 여기.
아니
뭐 할래? 우리 둘이는 반찬. 정학이님은 밥, 저기 큰배추님은 설거지, 저 재하사랑님은 지금 생각, 제이님은 뭐 할 겁니까? 아, 청소. 아, 또 플라워님은 뭐 하실 겁니까? 정리정돈. 정리정돈.
찍었으면은 나오는 거겠죠?
와. 정리정돈 제일 잘해.
다 사인하고.
어, 그래, 난 정리정돈을 못하는 어, 우리는 반찬만 하자.
한 십 분이면 나오지 않을까요?
어, 밥, 살밥. 우리 둘이는 반찬.
지금 딱 네 시, 네 시계로. 야, 이게 빠르다.
뭐라?
어, 딱 네 시로. 네 시.
아니, 영탁, 영탁이 건물 사면 거기서 뭐 할 거냐? 어, 그래요. 맞다니까. 그러니까 제인이 청소 맡고. 아니, 나는 인테리어. 인테리어. 아니, 설거지하는 사람 두 사람이야. 어? 재하 사장 옆. 우리는 자, 들어오긴 한데. 아니, 정학이님은 아니, 말을 그렇게 해버리냐? 말을 그렇게 하지 마라. 이.
이게 이렇게 세 배 넘어가면 뭔가 바뀌잖아요.
예.
세 배 전이 화질이 더 좋은 거죠.
예예예. 어, 나 모르겠어요.
아닌가?
나 항상 찍을 때 한 두 배로 찍었어요. 두 배.
맞아, 그거는 그, 그 이러면 화질이 줄여지는 거.
어.
어, 아유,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그리고, 그리고 얼마나 그랬어, 아까? 그러면은 하나님한테 인, 인수인계해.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인정하니 하나님한테 다.
이렇게 팔가 바뀌었잖아. 우리 엄마 모르잖아.
어, 어, 이거
어, 맞아. 나온 거야. 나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옆 자리에서
차라리 나중에 확대를 해서
있잖아.
며칠 전에 손님이 저기 저 뭐지? 전복 먹으러 갈래 그 노래를 하는데 못하더라고.
그렇게 못 따라.
내 아니 몇 마디 했더니만 그냥 마음같이 안 되나 봐.
안 돼.
응. 그 영탁 노래가 힘들어. 힘들어. 들을 때는 편한데.
쉬운 노래가 아니야.
응. 그런데 찬찬히 하고 저기 저기 뭐야 한량가는 괜찮더라고.
한량가? 어, 그래?
어, 내가 해봤어.
아니, 근데 그러면 거기는 뭐 남자들 오는 데야, 노래방 아니야?
남자들만 오는 데. 우리는 손님이 늦게 들어와. 음,
나 여기 가방에 좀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늦게 끝나지.
음, 대부분 일찍 이제 한숨이 나올 때 다 좋지 뭐 늦은 시간에, 늦은 시간에 아침까지. 네. 그래도 문 여는 시간은 항상 고정적으로 일찍 열어야죠.
그래도 일찍 열어놔야 될 거 아니야.
어. 음, 오는 사람들 아니야, 요새, 아유, 저, 그런 데는 손님이, 찐 손님은 그렇게 있진 않아요. 음, 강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찐 손님들은 잘 안 오지. 노래방 같은 데 가지.
뒤에도 심하다 그래. 아니, 아니 근데
동영상으로 해야지.
그럼 왼쪽에도
단가가 세구나.
그런 거.
나왔어?
맞아.
어, 저거 같은데?
아니.
저거, 저거, 저거. 저거 봐봐. 저거, 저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어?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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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
구육, 구육육육? 구육육육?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맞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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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구만.
아니야?
예.
나 이제 빨리 가는 거 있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이렇게 가까우면 문을 안 열을 것 같아.
왜냐하면 빨리
근데, 근데 너무 가까운 문을 안 열을 것 같은데.
빨리 돌리면 우리 세현이 오빠예요.
이 사람이 위험하다? 아니, 운전은 그렇게 위험하게 안 해요. 음.
네 시 넘었나? 네 시 넘었나?
예, 네 시 네 분 지금 끝났는데 뭐. 음. 이제 인사하고 정리하고 나오고 하는데.
그래,
어, 인사해야지, 사진 찍어야지, 뭐 해야지, 사인해줘야지, 사인해줘야지.
맞아. 사진 찍어야지. 음.
아유. 평일날에는 뭐 하세요, 언니?
놀아.
뭐라?
맨날 놀아요.
이게 더 선명하다.
그래, 얼마나 좋아.
뭘 좋아.
다 여기저기 가고 싶은 데 다 가고.
그거는 그런데 얼마나 심심하겠어,
한, 삼,
그래, 맞아.
사람이. 얼마나 심심하겠어, 하는 일 없으니까.
딱 맞.
그래도, 그래도, 벌어다 주는 돈으로 혼자 산다니까 팔자는 편하잖아.
아이, 아니 그건 그런데 내가 버는 만큼 쓰겠어?
응.
그만큼 못 쓰지. 쓰는 돈이 한
너무 가깝나 여기는?
응, 난 일로 할래요.
이게
너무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근데 난 표를 볼 줄 몰라가지고
아유, 편안한 팔자를 타고 나신 거야.
돈 벌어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편안한 팔자를 타고 나신 거야.
거기다 애도 늦게 낳지 또.
응.
아이고 돈 벌어볼 시간이 없네. 애들 다 컸, 다 컸지. 하나야 더 잘 나와 잘 찍었어. 아들이야? 응. 아, 저 찍어 찍어. 여기 여기서 찍어 찍어 사진. 됐어.
어, 왜 저기서 나와?
앞에 앉으면 안 되나? 뒤에 사람 좀 보게. 앞에 앉아주면 안 돼요? 앞에 사람 앉아주면 안 돼요?
앞에 사람 앉으라고.
앞에 사람 좀 앉아주세요.
앞에 사람 앉아요.
네.
아우, 앞에 사람 앉아야 돼.
네. 앞에 다 같이 앉자고요. 그럼 다 보이잖아. 다 같이 앉아요.
안 앉아요. 그러니까 앉아요 빨리 앞에.
앞에 좀 앉아줘요. 앞에 좀 앉아줘요.
어머.
앞에, 앞에 좀 앉아줘. 진짜.
너는
어, 앞에 좀 앉아줘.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니, 다 같이 앉으면 다 같이 보이는데.
퇴근하시면 됩니다, 이제.
언제 다 같이 앉아?
아,
나오긴 나온대요?
무슨 말 했어요?
네?
무슨 말 했어요?
누가 발라줘야 된다고 잠시 나왔다가 이제 갈 거라는 건데.
아, 감독님 이게 넘어져가지고
아, 괜찮아요.
찍으셨죠? 찍으셨죠?
응?
찍으셨지?
응.
난 못 찍었어. 나는 위로 막 했는데 있는지 여기다 했어.
응? 네, 녹, 녹화는 했어요. 네.
뭐라고?